독 2강의 7번 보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어휘가 어떤 것인지. 이건 문장 초반에 빈칸이 비워져 있는데 문장 아래로 내려서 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단어 1번에 warning 경고, 2번에 optimizing 얘는 최적화시키다. 최적화시키는 것, 3번에 eliminating 제거하는 것, 4번에 underrating. underrating 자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의미하고 똑같은 거야. underestimate. 네, 그러니까 좀 낮게 평가하는 거, 과소 평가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manipulating, 이거는 조작하는 것 언급했죠. 자, 내용은 그러면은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자면 첫 번째 문장에서 뭐에 대한 이야기하고 싶었냐면 레이저에 대한 이야기. 레이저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 네, 예가 됩니다. 바로 무엇 하는 몰랐다고 치고 practical implication. implication 자체는 영향, 그 과학적 발견의 어떤 실질적인 영향력의 무엇의 한 예시가 되는 아이가 바로 레이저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입 부분은 사실은 필자는 말하고 싶은 내용의 그 주장을 한 번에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 하이라이트 쭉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인용을 하겠죠. 누군가 등장하는데 아서 셜로하고 찰스 타운이라고 하는 사람이 출판을 했답니다. Seminal paper, paper는 여기서 논문. 근데 여기서의 세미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컨퍼런스의 그런 세미나 말고 NAL로 끝났기 때문에 밑에 단어 의미 힌트 써 있지만 중대한이라는 뜻으로 써 있죠. 아주 중대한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Describe the Principle of the Laser. 무엇에 대한 거냐면 이 레이저의 원리. In the Physical Review in 1955, 아니 58, 1958년에 바로 그 Physical Review라는 그 책 속에서 요 레이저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It produced considerable excitement. 엄청난 그 어떤 흥분 이런 것들을 불러 일으켰습니다. In the scientific community. 이 과학 분야에 있어서. 그리고 결국 won the Nobel Prizes. 그리고 그들에게 노벨상을 안겨줬습니다. 반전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도 얘들아 핵심 문장 쭉 하이라이트 체크해 주시고 세 번째 문장. 근데 하지만 neither 하고 얘들아 neither A nor B 나왔으니까 A도 B도 뭐뭇이 아니었다. 부정해 줘야 되겠죠. 그들의 집단 안에서 그 작가들과 또 다른 사람들 또한 전부 다 predicted. 잠깐만, 색깔 좀 바꿀게요.
네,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예측하지 못했냐면 이렇게 거대한, 네, 엄청나고 다양한 실용적인 어떤 영향력, 바로 그들의 발견에 대한 이러한 영향력을 어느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었습니다. 레이저가 그렇게 쓰일 거라는 것을 상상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레이저라고 하는 거, 이 문장에는 이거 얘 자체가 문장의 주어이고 apart from은 뭐뭐 이외에도 이런 표현이지. 뭐뭐 이외에도. 그들의 많은 과학 분야에서 어떤 사용들, 네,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 이외에도 삽입구니까 얘 주어 다음에 얘가 진짜 본동사인 거죠. 이 레이저라고 하는 것은 다 가능하게 했습니다. 무엇을 가능하게 했냐면 이제 뒷부분의 내용들 전부 다 빠른 컴퓨터의 어떤 발달이라든지 그 다음에 target designation in warfare, 전쟁에서 어떤 목표를 지정하는 거, communication over very long distance, 장거리에서 이제 소통이 가능할 수 있었던 거, 그런 것들이나 또는 space exploration, 그 우주 탐험, 탐사, 그다음에 여행 또는 뭐 하다못해 surgery to remove brain tumor. brain tumor 자체가 얘들아 뇌 종양이야. 그 뇌종양을 제거하는 수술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또 실질로도 numerous everyday uses. 일상에서의 모든 사용들, 거기에 해당되는 거 예를 들자면 여기까지 이제 모든 게 앞서 예시에 해당되는 거였기 때문에 문장 끝에 for example 나와 있지만 연결하고 하이라이트 체크해 주시고 예를 들어서 슈퍼마켓에서 바코드 스캐너 이런 것들 인식하는 거, 이런 것들에 이르기까지 레이저라고 하는 것 자체가 다양하게 활용도가 쓰일 수 있었다라는 걸 언급하죠. 셜로우는 그 frequently expressed 접속사 and 중심으로 해서 병렬 구조 나와 있지. 셜로우가 바로 아주 about 이하에 대해서 레이저의 그 practicality, 얘는 좀 하이라이트 체크해줘야 되네요. 이 단어. 실용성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얘들아. 레이저의 실용성에 대해서 엄청난 doubt, 강한 의구심을 표출을 했었죠. 그리고 종종 quipped라고 표현, quipped라고 하는 것은 빈정됐다라는 표현이더라. 밑에 나왔나? 그죠, 빈정대다. That절 이하라는 사실은 빈정됐습니다. It would be useful only to, 오로지 이 경우에만, 바로 for safe cracking이라고 했으니까 금고 터는 데에 아마 강도들한테만 이게 유용하지 않겠느냐, 레이저가. 그런 식으로 빈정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반전인 거죠. 여기 하이라이트 체크해 주시고, 네, 그렇지만 오히려 네, advances in laser technology. 이 레이저 기술에 있어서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to this day, 오늘날까지도 계속해서 뭘 만들어내고 있더라? 새로운 뉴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활용도가 많은 레이저에 대해서 우리는 간과하고 무시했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던 거죠. 그래서 레이저는 바로 과학적 발견에서 이것이 실질적으로 우리 일상적인 것에도 미치는 그런 영향력에 대해서 너무 낮게 보는 과소평가했던 부분이 없지 않았다. 그래서 빈칸에 들어가는 단어는 underrating이 답이 되겠죠.